이런 비즈니스 제안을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지 생각해 보시겠어요? 1,000만 원을 투자해서 1,000만 원을 벌 수 있다. 저는 솔직히 사업을 시작할 때 무언가 투자하지 않았거든요. 투자하지 않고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 초기에 조금 시간이 더 걸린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제가 지금은 현장 경험이 많이 있고 저는 모든 과정의 프로세스들이 있기 때문에 제 노하우를 전달해 드리고 이렇게 제안을 한번 해드려 보고 싶거든요. 500만 원을 투자해서 월 500을 벌 수 있다. 1,000만 원을 투자해서 월 1,000만 원을 벌 수 있다. 이런 비즈니스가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 우리가 막연히 생각하는, 창업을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막연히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창업을 해서 처음부터 돈을 벌 수가 없겠지? 내가 무언가를 오픈했을 때 그게 자리 잡을 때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? 이런 것들이 좀 막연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. 그리고 또 다른 건 초기 투자 비용이 많이 들겠지? 라는 것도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우리가 쉽게 말해서 커피숍을 예를 들어보면요. 커피숍을 오픈할 때 거진 1억이라는 돈이 들어가거든요. 어느 정도 조금 구색을 맞추면 1억이라는 돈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정말 소형, 작은 이런 커피숍 말고 1억이라는 투자금이 들어가서 커피숍이 오픈이 되는데, 그때부터 진짜 문제는 뭐냐면요. 장사가 되지 않아도 문을 닫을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 내가 한 3개월 해봤는데 장사가 되지 않아요. 장사가 되지 않아서 가게를 내놓고 그만두려고 해도 가게가 나가야 그만둘 수 있는 거잖아요. 저는 무언가 자영업을 할 때 초기 투자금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이미 투자가 됐기 때문에. 근데 진짜 그 가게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지가 되냐 안 되냐예요. 유지가 되지 않으면 그걸 유지시키기 위해 계속 돈이 들어가거든요. 이미 1억이라는 돈이 들어갔지만 그달 그달 매달 매달 들어가는 유지비가 굉장히 큽니다. 하지만 그래도 접을 수가 없어요. 그 유지비를 조금이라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 창업을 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은 이런 창업을 하는 시대는 아니고 소자본으로 창업을 해서 큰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창업 교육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현장에서 진짜 많은 경험들을 갖고 있는 분들, 그리고 그 경험을 프로세스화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만 잘 만나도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 오픈을 해서 계속 내가 쌓아가는 내 소득의 크기를 키울 수 있는 것들이 요즘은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본 부분이에요. 그리고 제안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 부분. 내가 500을 투자해서 500을 벌 수 있다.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만 원의 소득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그 창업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저는 제가 제안드리는 창업이 그런 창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커피숍을 예를 든 것처럼 예전에는 한 곳에서 한 가지 소득만 얻었어요. 그래서 소득이 어느 한계를 넘어설 수 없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무언가 하나를 창업을 했을 때 소득을 굉장히 여기저기서 끌어올 수 있습니다.
한 가지 일을 했을 때 굉장히 효율적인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. 저는 네 가지의 소득을 얻고 있어요. 그 직업은 어떠신 것 같으세요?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곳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 네 가지의 수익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만들어 놨고 내년에는 한 가지를 좀 더 키워볼까. 그래서 들어오는 소득의 개수를 하나를 더 늘려 내년에는 5개에서 6개 정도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소득이 고소득으로 갈 수 있는 건 이거였기 때문인 것 같아요. 나한테 들어오는 소득의 방향이 계속 넓어지는 거죠. 계속 확장이 되는 거죠. 이런 창업을 하신다라고 하면 500을 투자해서 500을 벌 수 있고요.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만 원을 벌 수 있는 일을 모두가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창업 어떠세요?